예, 오늘은 욥기 이십이 장의 말씀을 가지고 어, 전능을 흉내내지 않는 사업, 전능을 흉내내지 않는 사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욥기 이십이 장은 욥의 친구인 엘리바스의 말입니다. 아, 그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예, 본문 전체입니다. 아, 그런데 그의 말을 읽으면 읽을수록 참 맞는 이야기이지요. 모든 것이 사리에 맞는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이 틀렸다 말하는 엘리바스의 주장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잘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전에 두 번에 걸친 그의 이야기에도 그리고 다른 친구인 빌닷과 또 소발의 이야기에도 욥이 죄인이라고 스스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엘리바스는 마지막으로 법정에서의 최후 진술처럼 그는 할 수 있는 모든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말을 하지요. 그는 마치 욥이 저지른 죄악의 현장에 있었던 것처럼 말합니다. 모든 것을 낱낱이 본 목격자처럼 조목조목 따지며 이야기합니다. 그의 모든, 그날의 모든 사건 속에 욥이 저지른 모든 죄악을 그의 두 눈으로 본 것처럼 말을 하지요. 어, 마지막에 이르는 그의 주장과 말은 이제 진실이어야만 합니다. 어, 엘리바스의 말이 진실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말한 것이기 때문에 그의 모든 주장은 진실로 받아들여져야만 합니다. 그 말의 사실 여부는 더 이상 상관이 없게 되었지요. 그가 말했기에 그의 말은 진실로 받아들여져야만 합니다. 찾아야 할 진실은 이미 사라졌고 이제 진실이 되어야 할 그의 말만 남아있는 형국입니다. 이를 위해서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전능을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주장이 먹히지 않으니 이제 신의 이름을 빌어서 주장을 펼칩니다. 자신이 하나님이나 된 듯, 하나님의 모든 일정을 알고 있는 듯, 하나님께서 욥의 모든 죄악의 현장에 계셨으며 모든 것을 이미 보시고 다 알고 계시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신다 말하고 이런 하나님 앞에 욥의 모든 죄악은 속속들이 드러나 있으니 욥 스스로 자신을 죄인으로 인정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엘리바스의 이야기를 들을 때, 또 욥기에 등장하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신의 이름을 말한다고 그 입이 말하는 주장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신의 이름을 말하고 또 그 입이 신의 이름을 연거푸 주장한다 하더라도 그 입이 내뱉는 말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엘리바스는 하나님을 언급하지만 실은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려는 것에 지나지 않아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 하였는데 엘리바스의 바로 이 이야기들은 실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바로 그것입니다. 이어서 엘리바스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전능에 맞서 죄를 시인하지 않는 자의 최후가 무엇인지 경고합니다. 이는 신의 이름으로 욥을 겁박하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은 그의 손에 들린 도구, 도구이고 수단과 방법입니다. 어, 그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누가 신이고 누가 피조물인지 알 수 없을 지경입니다. 그러나 엘리바스의 이 재촉에도 욥은 할 말이 없습니다. 그 역시 하나님의 징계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이 상황을 딱히 죄라는 제목 이외에 다른 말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엘리바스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욥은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어, 엘리바스는 모든 것을 보고 아는 자처럼 말하고 욥은 할 말이 없어 유구무언이 됩니다. 어, 엘리바스 그리고 친구들의 주장을 듣다 보면 그들이 욥에게 요구하는 것은 딱 한 가지이지요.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죄인이 아님을 증명해라. 어, 이런 식의 추궁은 현대에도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지 않았음을 증명해라. 하지 않은 것, 실체가 없는 것을 찾아 하지 않았음을 증명하라니 이처럼 어려운 일도 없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어떤 변명을 해도 올무에 걸린다는 면에서 이런 식의 질문과 유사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질문이에요. 요즘에도 사기를 치십니까? 이런 질문이죠. 이 질문에 아니요 라고 말하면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는 사기를 쳤다는 뜻이 됩니다.
반면에 이 질문에 예라고 말하면 지금도 사기를 치고 있다는 뜻이 되지요. 어떤 대답을 하든 대답을 하는 순간 올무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지도 또 저러지도 못하는 것이죠. 이 말도 저 말도 할 수 없는 질문입니다. 아, 친구들의 질문은 마치 이와 같은 질문이에요. 자신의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엘리바스는 이제 끝없는 의혹 제기, 의혹에 의혹을 더하여 죄인이라고 말하는 것 이외에 다른 대답을 할 수 없는 질문을 던져서 욥으로부터 항복을 받아내려고 합니다. 진실은 더 이상 그의 관심사가 아니에요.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됐는지 모르지만 시간이 거듭될수록 진실은 더 이상 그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그는 이제 자신의 주장이 욥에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길만을 찾고 있어요. 진실이 무엇인지 알 수 없고 답을 찾을 수 없는 상황 앞에서 하나님마저 끌어들여서 자신의 주장을 펼치는 엘리바스와 입은 있으나 할 말이 없어 그저 입을 다물고 있는 그 시간을 지나는 욥이 욥기 내용 그 한가운데서 끊임없이 비교됩니다. 소위 돈이 갖는 대표적인 속성 중 하나는 유사 전능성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돈이 인간에게 전능자이신 하나님의 버금가는 능력과 힘을 주기 때문에 붙여진 말입니다. 돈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그 돈은 인간에게 하나님과 비슷한 전능성을 갖게 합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여기고 마음대로 소견에 좋은 대로 행하며 살아가지요. 왜냐하면 자신은 현대사회의 전능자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여기서 우리 모두가 잊지 않아야 하는 것은 그것은 전능성이 아니라 유사 전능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사이비이죠. 닮았을, 닮았을 뿐 같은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사업을 하든 목회를 하든 그 무엇을 하든 하나님을 흉내내서는 안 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법궤로 치환하여서 이를 소유함으로 승리를 거둘 수 있다고 착각한 것이 이스라엘이 저지른 실수였어요. 출애굽의 여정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대체하려 했던 것이 이스라엘의 실수였습니다.
하나님의 전능은 우리가 흉내낼 것이 아닌 흠모해야 할 것이죠. 따르고 순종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알려주는 그분의 속성이 바로 그분의 전능성입니다. 사업을 하며 하나님의 전능을 흉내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주장을 하든 어떤 시도와 도전을 하든 또 또한 어떤 결과를 바라든 하나님의 전능을 흉내내서는 안 돼요. 어떤 사안에 대한 공격을 하면서 공격자로서 나의 공격이 먹혀들지 않자 하나님의 전능을 흉내내고 싶은 욕망이 들 수 있습니다. 내가 목회자인데 어, 내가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이걸 안 받아들여? 이럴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거예요. 또한 공격자로서 뿐만 아니라 피해자로서 하나님의 전능성을 들먹일 수도 있어요. 내가 피해를 보는데 이거는 하나님의 전능, 내가 이해하고 있는 하나님의 전능에서 어긋난 거야 라고 말하며 하나님 앞에 대들 수 있는 거죠. 이게 뭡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놓고 살았는데 하나님 내가 이렇게 피해보는 게 이게 뭡니까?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전능을 의심하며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어떤 처지에 있든 하나님의 전능은 흉내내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개역개정의 말씀입니다. 악은 그 어떤 모양이라도 흉내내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현대인의 성경은 이 부분을 더욱더 명확하게 좀 기록하고 있어요. 악한 것은 흉내도 내지 마십시오. 악한 것은 그 모양이라도 따라하거나 흉내를 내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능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전능은 흉내내지 않아야 합니다. 존경받고 선망의 대상이 되는 사업가들의 그동안 비춰진 것과 다른 그들의 문란한 생활과 행태들을 많이 보게 되죠. 국내외에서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성공과 성취뿐 아니라 그들의 이 모습도 볼 수 있어야 해요. 성공한 사업가들의 책을 읽으면서 좋은 인사이트를 받기도 하지만 그것이 그들의 전부가 아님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서 사업하는 우리들이 누구 앞에서 또 누구를 보고 사업을 해야 하는지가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전능 앞에서 그분의 손으로 빚어진 피조물이 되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앞에 겸손히 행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업입니다. 사업에 하나님을 이용해서는 안 돼요. 목회에 하나님을 이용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순복하는 사업, 하나님께 순복하는 목회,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옳은 것을 주장한다 하더라도, 내 입이 정의를 말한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은 결코 내 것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피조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그때는 욥처럼 묵묵부답 입을 다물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전능을 흉내내지 않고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자처럼 굴지 않고 자신의 유한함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그 고비를, 그 위기를, 그리고 성공마저 잘 지나가야 합니다. 전능을 흉내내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차분히, 그것이 바로 경건하고 강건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차분히 사업을 해나가시는 모든 베랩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능을 흉내내지 않고 전능자이신 하나님 앞에 피조물의 자리를 잘 지키며 하루 또 하루 그렇게 사업을 해나가시는 모든 베랩의 가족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